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우리는 어렵고 힘들다는 거 알고 있지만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나가는 그런 신앙을 가질 뿐만 아니라 더욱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소망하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길 그 친구들에게 그 자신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소망이 있다. 하나님이 중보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욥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일들이 때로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어려움 가운데 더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욥은 하나님께 어렵고 힘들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의 가야 될 그 길을 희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가겠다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고난을 당한다는 것 쉬운 것이 아니죠. 잘 돼 나가던 이 욥에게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그냥 그것으로 끝마치는 게 아닙니다. 고난이 온다는 것은 그저 내 혼자 병들고 문제가 있는 것으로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된다는 것이죠. 여기 속담거리가 된다. 그 조롱거리가 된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비난하고 또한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이런 조롱거리가 되고 또한 조롱거리가 될 뿐만 아니라 그에게 침을 뱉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고난 가운데 하나이죠. 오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간다 할 때에 그것으로 끝마치지 아니하고 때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또한 그들이 욕을 하고 침을 뱉는 그와 같은 일을 당한다는 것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7절에 볼 것 같으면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이 그림자 같다는 그 이야기는 무슨 뜻이냐? 그냥 온 몸이 말라 비틀어 버리는 게 점점 빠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런 격언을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때에 8절에 보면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정직한 자가 놀라고 죄 없는 자가 경건하지 못한 위선자들 때문에 분을 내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있게 되는 거죠. 즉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이런 일들이 있게 된다는 사실이죠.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중요한 사실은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9절에 볼 것 같으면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고난을 당해도 의인은 그 고난 가운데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꾸준히 가는 의인의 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그 길을 꾸준하게 간다. 오늘 그렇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가는 그 길, 그 길을 꾸준하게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무엇이 고난이냐? 내가 의지하고 내가 신뢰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소통이 끊어지는 것이 고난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게 더 큰 고난이죠. 오늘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이 뭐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길을 우리는 꾸준하게 가겠다. 그와 같은 결단, 그와 같은 마음의 다짐이 있게 되는 귀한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낙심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이 고난 가운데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더 힘을 얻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서도 더 힘이 있는, 주님을 의뢰함으로 더 힘을 얻는 그와 같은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욥은 이 격언의 말씀을 가지고 그 자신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믿고 나감을 통해서 힘을 얻고 꾸준하게 그 길을 가겠다, 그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욥은 얘기를 하기를 10절에 너희는 모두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지혜의 자리로 돌아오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로 돌아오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지혜의 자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혜의 자리로 돌아오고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기보다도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11절부터 16절까지는 나의 날이 지나고 나의 계획, 나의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지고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같이 스올의 내 집처럼, 이게 죽음에 대한 그와 같은 것이 그 앞에 놓여져 있는 것이죠. 죽음이 앞에 놓여져 있어서 죽음과 함께 희망도 사라질 것 같지만은, 그러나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 가지고 영생에 대한 믿음 가지고 나가는 것이 믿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소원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이 우리의 문 앞에 있고 죽음이 가까웠다 할지라도 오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 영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굳건하게 우리의 가야 될 길, 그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인생에서 절망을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절망을 넘어서 죽음을 넘어서 영생을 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길, 우리의 그 길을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꾸준히 가며 또한 그 길을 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더욱 힘을 얻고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얻으면서 더욱 고난을 극복해 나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길을 꾸준하게 걸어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주님을 의지함으로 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낫게 하시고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5060 아버지 하나님, 목회자 컨퍼런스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은혜 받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 제단을 지켜주시고 컨퍼런스에 가서도 하나님 새벽 제단을 아버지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환경과 그 조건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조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꾸준하게 주를 의지하고 새 힘을 얻는 그와 같은 축복의 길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